불타오르네.
한 바퀴 한 바퀴 돌아서.
우리 이번에 또 친구를 우리가 get 해야 되지만 자율적으로 좀 할 수 있을까?
네. 제일 좋은 게 이제 친구의 친구인데.
전화 하나 해보자.
어?
어, 동훈아 뭐해?
저 지금 실수하는데요, 형? 지금 이거, 이거, 이거는 아직 시작 안 한 거잖아요, 그죠?
아니 이미 이거 돌고 있었어.
전화 다시 걸고 시작하죠.
그래 또 또 걸게.
아, 그때부터.
너 친구 있어 또?
제 친구
네, 감사합니다.
회사인가 보네요. 회사, 회사원의 비애가 있어서.
너 친구야?
네네네.
그러면 왜 전화를 이렇게 받아? 그러니까 내가 나 지금 회사란 뜻이야?
야, 너 회사야? 아니 알았어, 끊어. 그렇게 귀, 쥐처럼 얘기할 거면 끊어.
<laughs> 아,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미안해.
이름이 우, 우건주인데 우량주인데 왜 그래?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어.
얘가 주미새거든요. 주식에 미친. 아무튼 고생 많다. 요즘 흘러내리던데 건승해라.
어디다 또 전화 한번 해보지? 그 저기 한번 해볼까? 나 또 친한 누나 있는데 혹시 너 혜선 누나라고 아니? 김혜선 누나 개그맨. 나는 그 누나도 친한데 잠깐만 전화 한번 해볼게. 왜 그래? 아이고 누나 안녕하세요. 누나 어. 현재 어디 계세요? 잠깐 죄송한데.
지금 센터 근처인데? 어, 알겠어, 이따 봐.
네 가보자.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긴가 보다.
작년 여름에 김혜선 누나랑 촬영을 했었는데 그때 막 소리 지르고 죽어 죽어 이러고 그때 많이 울고 나왔거든요.
어. 아니 아니야 오늘은 그냥 안 그래 오늘은. 어 오늘은 안 그래 오늘은.
오늘은 아니죠?
일단 친구 한 명 찾았으니까 가자.
아니 친구가 된 지 얼마?
불타오르네.
아 이거였어! 이거였어요. 형, 형 옷 언제 갈아입으셨어요?
이 말이 맞네. 어 나 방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아, 안녕. 와.
아, 반갑습니다.
예. 아, 저, 어, 멈춰, 멈춰, 멈, 멈춰세요. 일단 우리가 친구를 좀 찾으러 가긴 했는데.
네네. 저를 친구 추가하진 않을 것 같고, 그죠?
저는 그때 뵙고 이제 다시는 보지 않을.
앞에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이거 참으시고 진짜로 저희는 친구를 찾으러 왔으니까 친구가 되어주시면 너무 감사드릴게요, 진짜로.
네네. 근데 중요한 거는 그거는 제가 선택할 게 아니라 채훈이 잠깐 소개 잠깐 해줄 수 있어?
네. 저희 초면이라 진짜.
안녕하세요, 이채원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재환입니다.
문상훈입니다.
오늘 채훈이가 마음에 드는 친구를 선택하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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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잖아.
걱정 마요. 마음이 바뀔 수 있잖아.
맞습니다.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손. 자, 친구 추가 하나, 둘, 셋, 화이팅!
아니 커피콩이 몇 개?
기본 동작만 알려드릴게요. 아래를 누르면서 뛰어야 돼요.
아래로?
네. 봐봐, 보세요, 보세요. 자세가 아주 좋잖아요.
오, 야, 자세가 프로네요.
이게 바로 기본 베이직 자세예요.
저 잘하고 있는데 저 보셔야죠. 저 하는 거. 채원 씨만 하지 마시고 저도 하는 저.
죄송한데 지금 키가 가장 큰데 킥이 형편없이 낮아요.
예? 네. 제가 또 가장 깊게 파여요. 진짜 무거워서.
치훈아, 혹시 핑계 많이 한 사람은 괜찮니? 너무 좋아요.
아, 아, 왜, 왜 그러세요? 아니, 그, 아니, 너, 너 왜 갑자기 여기 왜 이래?
아, 죄송해요.
둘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도대체?
이거 어, 좋았어, 채원이 최고야! 자, 점프! 줌, 자, 고! 오케이!
일어나야 돼.
자, 일어나요.
채원 씨 박수 치지 마세요.
귀엽어요.
채원이 안 힘들어요?
이제껏 봤던 회원님들 중에서 이렇게 빨리 습득하고 금방 따라한 사람 처음 봤어. 음, 아마, 투. 하나, 둘, 셋, 넷, 하나. 오케이! 와! 하는 거 봐서는, 네. 시작! 어, 이 소리 안 나게 해줘요. 아니, 너무 귀여워서 볼 꼬집고 싶은데 너무 볼이 더러워.
수건 하나 주라, 진짜. 아.
지금껏 키친타올 챙겨온 거 처음 봤어요. 예.
돼지고기 닦을 때 키친타올 쓰는데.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우리 채원이가 하는 거 보셨잖아요.
네, 네.
이제 채원이가 봐야 될 때래요.
파이팅!
알았어? 채원이가 보고 있다!
걱정해서 할까 전화번호야
채원! 채원이야! 좋아요.
혜선 언니요.
좋아서 아주 잘하고 있어. 사랑해.
감사합니다.
드디어 친구를 추가할 때가 왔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 채원이가 선택할 수 있게 눈 감으시고, 채원아, 친구 추가해주세요.
두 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우리 채원이한테 박수 드릴게요.
채원 씨도 진짜 어떻게
와, 진짜로 우리가 에너지 받고 가요, 채원 씨한테. 진짜 너무 고마워요, 정말.
정말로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친구 추가 좀 계속 하시는 거잖아요. 좋은 친구들 많이 많이 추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했어, 채원이.
고생했습니다, 채원 씨.
고생했습니다.
상훈 오빠, 재원 오빠, 힘내세요!
Three, two, 한 번 더, let's go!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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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케이.
어, 오늘 끝이에요?